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K리그 투, 그 다음에 J리그 리그컵, 그 다음에 유로파 결승 있죠. 요거 분석해드리도록 하고, 어제 콜, 꼴랑 이제 K리그가 세 경기 했는데 왜 이렇게 퇴장을 당하노 자꾸. 어? 존나 엿같네 진짜. 어? 지난 경기에서도 퇴장당하고 어제는 뭐 카즈키 그 인간은 뭐 뺨때기, 뺨때기였나, 아무튼 뭐 엘보였나, 어? <laughs> 그냥 막 쳐버리네 그냥. 어? 그래서 강제로 다이렉트 퇴장당하고 뒤져버리고. 하, 진짜 알다가도 모르는 이 K리그 투 레전드긴 하네요. 그래서 뭐 염기훈 감독이랑 막 버스 멈춰놓고 막 이야기 하던데 뭐 어떻게 되겠지, 뭐 잘리든가 뭐 하겠지. 차 같은 좀 정상적인 경기가 좀 나올 순 없나? 아, 물론 그것도 경기의 일부분이긴 하지만은 왜 거기서 싸대기인지 엘보인지 그걸 왜 쳐 때리냐고. 아무튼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들이 많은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처럼 뭐 당연히 주중에 로테 돌릴 가능성도 있고, J리그 컵 경기도 뭐 아까 다섯 시에 다 라인업이 떴기 때문에 그 다 봤어요. 어, 봤다. 그래서 뭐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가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부산 대 이제 천안. 어, 부산이 원정과 다르게 홈에서 승률이 안 나온다.
리멤버유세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홈 후구, 어, 홈에서의 승률이 안 좋은 부분, 그런 부분이 당연히 마이너스 될 수 있죠. 그 다음에 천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감독 바뀌고 좀 나아지나 싶었는데 골은 잘 박는데 그 뒤가 문제죠. 어, 그 뒤가 뭐 수비가 안 되고, 그 다음에 최근 경기에서는 연속 무득점을 하는 상황. 근데 보통 뭐 그래도 세 번째는 연속 무득점 잘 안 하긴 해요. 근데 부산이란 팀이 그래도 최근에 뭐 엄청 이기고 있는 건 아니긴 한데 수비가 좀 정돈이 됐다는 부분이 좀 걸리긴 하죠. 그런 부분에서도 좀 더 음, 답답한 쪽은 천안일까 생각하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하, 그래도 부산의 홈 뭐 승률이 안 좋긴 한데 뭐 평생 안 이길 것도 아니기도 하고, 천안보다는 그래도 지금 뭐 득점이라든지 그래도 수비적인 부분이 좀 정돈이 좀 됐다는 그런 부분에서도 좀 더 낫지 않나. 여기는 부산승 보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겠습니다. 음, 오버. 아까도 말했지만은 둘 다 골은 발 것 같은 그런 느낌. 음. 그 다음에 이제 김포 대 이제 성남. 구독자 게시판이요. 구독자 게시판 어, 올려드릴게요. 잠깐만요. 구독자 게시판 다 같이 올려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하겠습니다. 두 번째. 음, 두 번째는 김포 대 성남.
이 경기 일단 김포가 또 홈으로 뭐 돌아오는 스케줄입니다. 근데 저번에도 홈으로 돌아오는 스케줄이었는데 그때 이제 부천전이었나? 간만에 이제 돌아오는 거고 잡지 않을까 뭐 공사 때문에. 근데 못 잡았죠. 오늘 경기 분위기는 당연히 좋아요. 뭐 경남도 삼 대 일 잡고 충남아산도 이 대 일 잡고, 지난 경기도 똑같았거든요. 천안이랑 안산 잡고 홈에서 이제 분위기 좀 타고 골도 넣으니까 이기겠지 했는데 못 이겼단 말이지. 예, 그런 거 생각하면 오늘도 이 승타임을 잡아야 되나? 근데 어차피 이제 그 뒤에부터는 이제 뭐 이제 홈 경기들이 뭐 계속적으로 이제 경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안 잡아도 상관없죠. 그 성남 경기 같은 경우에는, 성남 자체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위에 말한 것처럼 천안처럼 뭐 최근 두 경기 동안 골을 못 넣었죠. 그리고 김포라는 팀 자체가 수비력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팀이긴 한데, 그래도 성남이 아, 김포 상대로 연속 또 모득점 세 경기를 못할 것 같지는 않아요. 이미 일 차전 맞대결 했을 때도 물론 홈과 원정이 바뀐 상태긴 했지만 골을 받기도 했고 그 전까지도 괜찮았고, 그런 거 생각하면은 하, 뭔가 김포가 첫 승을 좀 생각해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하, 너무 뻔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한번 꺾어볼게요. 성남 풀 쪽으로. 음, 그 다음에 기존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언더사이드를 보는 게 맞지 않나. 뭐 김포가 최근에 뭐 멀티골 이상씩 박았긴 했는데 저번 경기랑 뭔가 이게 비슷해, 느낌이. 뭔가 비슷한 말이지. 진짜 비슷해. 아, 흘러가는 향, 뭐 정황상 자체들이. 경기는 그래서 뭐 그, 그렇게 볼게요. 뭐 엄청 이제 뭐 땡기는 경기는 아니고. 자, 경남 대 안산. 자, 이 경기 음 일단은 뭐 솔직히 손이 가는 쪽은 이제 경남 쪽이긴 해요. 근데 이제 경남이 올 시즌 이제 영입한 이제 용병 라인들 있잖아요. 다 부상이죠. 그 조지아산 두 마리에다가 경남산 그 한 마리, 아니 경남 그 뭐야 브라질산 한 명 빠지고, 그러다 보니까 음 그래도 좀 골에 대한 기대치를 높이는 축구를 구사하는 이제 경남인데 득점력이 영 좀 시원찮죠. 그런 거 생각하면 안산도 골 더럽게 못 넣는 팀이는데 얘네는 뭐 이미 깨졌죠. 뭐 세 경기까지 이제 골을 못 넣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, 뭔가 둘 다 막, 음, 헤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일단 먼저 드는 경기지 않나. 아, 그래서 뭐 언더를 그냥 찍어보시는 게 낫지 않나 생각 들고, 그리고 요 경기 뭐 특이점은 하나 있어요. 경남이 안산에게 사 연승을 한 적은 없긴 하거든요. 근데 표본 자체가 좀 작아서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긴 하고, 아무튼 뭐 언더를 그냥 보는 게 낫지 않나. 그 다음에 승패 라인은 뭐 굳이 보면은 그냥 경남승, 뭐 별로 좋아 보이진 않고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 이제 J리그 할게요. 이제 뭐 다 라인업이 떴어요. 그래서 다 보고 왔는데 뭐야, 배당들이 뭐 존나게 내려갔네요. <laughs> 삼프도 아까 일 점 몇이었나? 사 몇이었는데 일 점 삼일까지 내려갔노. 이게 싫다니까. 너무 막 훅훅훅 빨리 내려가. 어. 그래서 뭐 종잡을 수가 없어 씨. 라인업 뜨는 순간 바로바로 막 해외 배당 따라서 막 내려가니까. 뭐 라인업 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삼프가 힘을 좀 주긴 했죠. 그래도 지난 경기에 뭐 선발로 뛰었던 다섯 골 박았을 때 앞선에 뭐 소테오, 물론 이제 걔네 둘이가 골 넣은 건 아니긴 한데 소테오리오라든지 뭐 아시우키는 이번 시즌에 데리고 오려고 주축을 쓰려고 주전으로 데리고 온 뭐 공격 라인도 뽑았고, 근데 지난 경기에 골 넣었던 뭐 아, 뭐 아라이도 나왔고, 뭐 라인업상에서 힘을 준 쪽은 결국엔 삼프 쪽이에요.
꼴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뭐, 뭐 배당 자체가 내려가죠. 근데 뭐 항상 말하지만 뭐 라인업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닌데 어쩔 수 없어요. 뭐 확률적으로 생각했을 때 힘을 좀 준 쪽을 찍을 수밖에 없고, 뭐 물론 이제 삼프 원정 경기 후긴 한데 어제, 아, 어제란다. 지난 경기 뭐 교토상가전에서도 결국에 뭐 골 폭죽하면서 이겼다 뭐 생각하면은 이것도 뭐 삼프 승 봐야죠. 뭐 지금 봤을 때는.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굳이 보면 오 번. 음. 그다음에 이제 마치다 대 가시마인데 요 경기 라인업 자체는 비등해요. 근데 뭐랄까 그 마치다가 그 원래라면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에릭이랑 그 미첼 듀크 요 인간들이 이제 골을 잘 박았거든요. 근데 시즌 이제 다음 시즌 넘어오면서 부상이 좀 있어갖고 잘 안 쓰고 후지모토라든지 우리 이제 코리안 듀 오세훈, 그 다음에 나상호라든지 그 다음에 유이십삼 때문에 이제 빠졌던 친구들 있잖아요. 후지오랑 그 뭐고 그 한 마리, 한 마리 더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아무튼 걔네 이제 나가잖아요. 그래갖고 골고루 좀 잘 되어 있는 상태란 말이지. 그리고 오늘은 선발 라인업에 작년에 뭐 용병 라인이었던 에릭과 듀크가 선발이고 나상호 선발이고 그런 거 생각하면은 마치다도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가시마 경기력이 계속적으로 좋고 로테에 대한 이제 경기력 부분이 좀 의문이긴 한데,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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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가시마란 팀이 흐름이 안 좋고 뭐 진짜 똥이었다 그럼 모르겠는데 괜찮은 상태이기도 하고 그래도 뭐 비벼줄만 하지 않나 그런 느낌. 근데 아까도 말한 것처럼 마치다가 뭐 충분히 뭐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작년에 그 잘했던 그 친구들이 그래도 지금 폼이 좋진 않죠. 그런 것 때문에 좀 어, 그냥 뭐 가시마 풀 볼게요. 뭐 좀 헷갈리게 말한 것 같은데 그냥 가시마 풀 볼게요. 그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 볼게요. 오버. 어. 그 다음에 이제 요코에프씨 나고야. 나고야. 아, 이 경기, 음, 요 경기도 배당이 많이 내려갔네요. 일 점 구까지 내려갔네요. 아까 이 점, 이 점 일삼인가 그랬는데.
요 경기 라인업이 딱 뜬 순간 음, 나고야도 지금 보면은 뭐 예, 옛날이야 뭐 융커 좀 많이 쓰고 했는데 요새는 그 패트릭이랑, 아 패트릭이 아니라 그 뭐 파트리치인가 무엇인가 그 브라질산 걔랑 그 다음에 마수이 뭐 이런 데 쓰는데, 근데 지금 나온 뭐 나가이도 어차피 주축으로 쓰는 친구고, 융커야 이제 옛날에 비해서는 좀 퍼포먼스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쓸만한 인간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즈미도 나오고 시하시도 나오고, 그리고 벤치에 원래 이제 주축으로 썼던 친구들이 뭐 안 된다 싶으면 뛰쳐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죠.
고르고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요코에프씨 같은 경우도 지금 로테 뭐 대고 돌렸죠. 돌렸는데 원래라면 이제 여기도 뭐 수비, 중원, 그 다음에 앞선에 뭐 용, 브라질산 용병 이제 한 마리 쓰잖아요. 뭐 카프린이라든지 유리라라, 뭐 가브리엘 이레는 쓰는데 얘네조차도 벤치에 없어요. 뭔가 대안이 안, 안 된다. 풀리지, 풀리지 못했을 때 교체를 해가지고 보통 흐름을 바꾸려 하잖아요. 근데 그 자원마, 그 자원마저도 벤치 명단에도 없다. 그런 거 생각하면은 게임을 더 풀어가는 데 있어서 더 답답하지 않을까? 이 벤치 라인들이 뭐 물론 잘해줄 수 있겠죠. 잘해줄 수 있긴 한데 그래도 그 뒤에 이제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뭐 옵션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걸 더 생각한다면은 나고야 쪽이 더 낫다고 봐요. 그리고 물론 이제 옛날에 나고야 원정 더럽게 못해서 뭐 도쿄와 쌍벽을 이룰 정도로 더럽게 못해서 갈 수가 없는 존재급이었죠. 근데 올 시즌 뭐 나고야가 뭐 일부 리그 내에서도 원정 경기력 뭐 괜찮죠. 뭐 무승부 없이 그냥 남자답게 계속 이겨주고 있고, 물론 이제 요코하마 에프씨라는 팀 이 부에서 뭐 나름 상위권 깡패긴 한데 여러분 기억하세요. 항상 이런 벌레 같은 인간들 이 부에서 일 부 올라오면은 물론 버틴 애들도 있긴 한데 요코에프씨 항상 두드려 쳐맞고 내려가는 게 요코에프씨 아닙니까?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나고야 승 볼게요. 배당도 괜찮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사이즈 보도록 하고요. 어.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가시와 대 후쿠오카. 요 경기는 뭐 둘 다 뭐 로테를 많이 돌렸죠. 어, 가시와의 뭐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호소야도 벤치에도 없고, 그 다음에 코야마츠는 있고, 그 다음에 사비오도 벤치에 없죠. 반대로 이제 후쿠오카 뭐 주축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이란산 요새는 주축을 쓰잖아요. 뭐 자하디라든지 콘노라든지. 그래도 벤치에는 있거든요. 그런 거 생각하면 좀 더 여기도 마찬가지, 아까 그 나고야 경기처럼 옵션적인 부분이 그래도 좀 더 나중에 그 나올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 경기 특이점이 있어요. 특이점. 음. 저번에 이제 가시마 고베 경기 그거 제가 메인으로 갔잖아요. 그 누가 봐도 승무패 다 나오는 경기 어려운 경기긴 한데 그것도 특이점 있었고, 최근에 경기력도 나쁘지 않았고, 요 경기도 약간 그런 느낌이랑 비슷해요. 근데 이게 그때는 주축 대 주축 싸움이었고 이거는 좀 로테라서 그렇지, 그래도 뭐 특이점도 있고, 가시와가 이제 역사상 뭐 후쿠오카 상대로 어, 삼 연패를 당한 적은 없긴 하거든요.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조금 이제 라인업상으로 봤을 때도 하, 뭐 가시아가 후쿠보다 더 낫다고 볼 수 없고, 옵션적인 부분도 좀 더 더 좋다고 볼 수도 없고, 어, 라고 생각했을 때 그래도 지진 않을 것 같은데, 예, 그냥 후쿠 풀쪽을 보는 게 낫지 않나. 아, 결론은 그냥 뭐 무승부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어, 생각하시면 될 듯. 그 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언더 볼게요. 언더. 팀 뭐 컬러상 봤을 때도 그렇고 그냥 로테가 나오든 뭐가 나오든 어차피 팀 컬러가 중요하긴 하잖아요. 그래서 언더 보셔도 될 듯. 그 다음에 나의 사랑 나가사키 대 우라와. 아, 근데 이제 나가사키의 하, 라인업이 썩 좋지 않죠. 어, 우라와의 라인업은 뭐 not bad, 어, 괜찮은 상태죠. 왜냐면은 그래도 코로키 신조 좀 이제는 좀 가긴 했지만은 그래도 마에다도 나오긴 하고 야스이도 나오고 와타나베도 나오고, 그리고 수비 라인들도 이제 기존의 용병 라인들 헤브라텐, 뭐 알렉산더 그대로 뛰쳐나오고, 근데 걔네가 나왔을 때 수비가 엄청 탄탄해서 매 경기마다 클린 시트 하는 거 아닌데 그래도 뭐 하바리 애들 나오는 것보다는 낫죠. 반대로 나가사키 같은 경우 앞선 자체가 거의 이제 로테 아닙니까? 로테기도 하고 좀 더 이제 주축에 뭐 이전도 자체도 쓴 게 우라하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는 그나마 이제 포커스 맞춰서, 물론 이제 이 경기도 마찬가지 아까 위에 나고야 경기처럼 이 부의 팀이기도 하고 뭐 이 부 이제 상위권 팀이기도 하고 쉽지 않은 뭐 그런 팀. 근데 우라와도 뭐 반대로 생각하면은 J리그 내에서도 상위 팀이죠. 그래도 뭐 조금 더 이제 쓰고 그다음에 기대치가 있고 하는 쪽은 결국에는 우라와지 않나. 여기 우라와 승 볼게요. 우라와 승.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 사이드 뭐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래 봤노? 아홉 번째 사간도스 대 도쿄. 아, 요 경기, 요 경기는 약간 뭐랄까 고만고만하긴 한 것 같긴 하던데, 근데 그래도 사간이란 팀 자체를 난 컵 경기에서 별로 신뢰를 잘 안 하거든요. 언젠간 분명히 떨어지는데, 물론 이제 사간도스가 도쿄 상대로 뭐 성적들이 상당히 좋았죠. 근데 그 부분을 이제 작년에 겨우 끊어냈고, 그 끊어낸 부분이 좀 더 흐름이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기도 하고, 약간 그냥 오늘 약간 애매 뭐 비등한데 그냥 컵 경기의 사간도스는 저는 그렇게 신뢰를 한 적이 잘 없거든요. 어, 그냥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도쿄 승 정도만 볼게요. 뭐 엄청 좋아 보인다 뭐 그런 건 아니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최근에 흐름 봤을 때 그냥 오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 다음이 열 번째 아탈 대 레버쿠젠. 아탈 뭐 대론 결장하고 기존에 뭐 톨로이 호름 미정이 있고 레버쿠젠 풀. 요 경기 뭐 무패 창단 첫 우승이 무패에다가 어 뭐야 무패 우승 뭐 맞죠. 거기다 이제 이 유로파도 이기게 된다. 아, 뭐 무승부를 캐고 하든 뭐 이기고 하든 또 무패 우승에 에, 조별리그부터 대단한 팀이 됩니다. 그런 이제 흐름 자체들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. 물론 아탈란타라는 팀 자체가 무시 못하는 팀은 아니죠. 근데 아탈이 컵 경기만 맨날 가면은 뭐 결승이든 뭐 위에까지 올라가면은 마지막에 좀 주저앉는 그럴 때가 있죠. 아니면 뭐 사 강 같은 데 갔을 때도 거의 다을랑 말랑 다을랑 말랑 <laughs> 하다가 매번 떨어지거든요. 어, 그리고 감독도 그 할, 할배 감독 있잖아요. 그 감독도 진짜 오래 했는데 그렇게 그 컵에 이, 어, 컵을 이제 못 드는 거 보면은 운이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런 이제 흐름 자체들 뭐 들어본 놈이 또 들어보기도 하고, 물론 이제 처음 들어보긴 했는데 그 흐름이 바로 띄워질 수 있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, 이 경기 뭐 쉽지 않은 경기인데 그래도 흐름 믿고 레버쿠젠 한번 찍어보자. 그리고 아, 얘네들이 생각하면 다 오버인데 이게 결승전이라는 이 그런 이제 특수 조건이라서 물론 이 결승전 언더가 많이 뜨긴 한데 그래도 오버 보겠습니다. 얘네 둘이는 그래도 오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